환단고기가 어떤 책인지 잘 모르는 분들 계실 테니까 제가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환단고기는 1979년에 이유립이라는 사람, 이분은 실존 인물이에요. 이분이 내놓은 책이고, 이 책은 한국의 역사를 우리의 역사를 고조선 이전으로, 그러니까 고조선이 있잖아요. 그보다 훨씬 이전에 환국 이런 나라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9000년 전에 환국이란 나라가 있었다라는 걸로 출발하는 겁니다. 중국 본토는 물론이고 바이칼 호수 근처 유라시아 대륙 전반까지 이르는 광대한 영토를 주장하고 있고, 동아시아뿐 아니라 고대 세계 전체 패자가 우리였다, 이런 주장이에요. 역사학계에서는 그동안에 역사서가 아니라 이건 유사 역사서적이다, 그런 사실상 만장일치 가까운 결론을 낸 바 있고요. 역사서적을 많이 쓴 이덕일 씨 같은 분이 이제 환단고기는 진서다라는 주장을 하고 계신 거로 알고요. 이분의 주장을 따르는 분들이 일부 있습니다. 근데 이런 주장들은 과거에 어떻게 주로 이제 상대를 역사학계를 공격해 왔냐면, 이걸 믿지 않고 이걸 배척하는 것은 너희들이 모두 식민사관이기 때문이다, 이런 주장으로 이제 매도해왔죠. 그런데 그 식민지 끝난 게 언젠데요. 그런데다가 우리나라의 모든 뭐 학자들이 다 식민사관이라는 건가요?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이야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뭐 이런 주장 없이도 우리의 역사는 충분히 자랑스럽고 위대한 역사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